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이건 또 무슨 구멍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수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구멍을 막는 자와 구멍을 뚫는 자가 있어요. 일단은 구멍을 뚫는 자는 구멍을 어디든지 뚫고 다니고요. 구멍을 막는 자는 어디든지 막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막는 자는 그래도 양심은 있어요. 구멍이 되게 숭숭 뚫려 있는데요. 우리 생각 속에는 구멍이 뚫려 있는 곳들이 많죠. 동그라미 구멍, 네모 구멍, 타원형의 구멍, 뭐, 뭐, 삼각형 구멍, 되게 많은 구멍이 있어요. 어떻게 구멍을 내든 아주 미세하게 달라지는데 그 구멍들을 꼭 막, 막는 자는 또 막아야 된대요. 꼭 막아야 된대요. 그래서 막아야 된다는 강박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그리고 뚫어야 되는 자는 너무 뚫어야 돼. 너무 답답해. 막 이런 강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 막고 뚫고 막고 뚫고를 반복을 하는데요. 그러다가 열쇠 구멍을 보았어요. 이 둘은 그래도 이성적일 때가 있죠. 열쇠 구멍을 보았는데 열쇠 구멍에서는 막고 싶, 막는 자가 너무 막고 싶어요. 구멍을. 야, 이거 막아도 되지 않을까? 이거 너무 구멍이 킹 받는다. 이래갖고 막자 했는데 이 뚫는 자는 이제 안 돼. 이거는 열쇠가 들어갈 구멍이야. 여기 막으면 집에 들어갈 수 없어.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는 자가 아 그래? 음, 나는 뭐 다른 걸 찾아봐야겠다 하고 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발견한 곳은 이제 돼지 콧구멍이었는데요. 돼지 콧구멍을 막아보는 건 어떨까? 그랬더니 막는 자가 이렇게 말을 했더니 뚫는 자가 안 돼. 돼지 콧구멍은 이건 사실 돼지 콧구멍이 아니라 콘센트라는 거야. 콘센트가 있어야 전기를 통해줘서 우리 집에 전기를 돌게 할 수 있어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아 그래? 그럼 이것도 못 뽑네 하고 시무룩해 있었는데요. 또 세 번째로는 단, 단추가 있었어요. 단추에다가 막는 자가 야 이거 이것도 막아버리자 했더니 뚫는 자가 안 돼. 이거는 반, 실과 실을 끼워서 단추를 만들어야 돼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살짝씩 화가 나기 시작하죠. 마음속이 살짝 부글부글 거리기 시작하는데, 그러다가 나는 그러면은 코를, 뚫린 코를 막 보기 싫어. 코, 코, 코를 막아버릴 거야. 코 막히게 할 거야. 이랬는데 이제 또 뚫리는 자는 또 야, 그건 안 돼. 그건 또 힘들잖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다 막자고 하는데 하수구를 막자. 안 돼. 하수구는 또 바다를 연결해주는 길이야. 이렇게 해서 안 되고 저렇게 해서 안 되고 다 안 되는 길이 많았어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양, 양말 구멍을 만난 거예요. 그랬더니 야, 난 양말 구멍은 막을래 했더니 양말 구멍은 괜찮아. 양말 구멍은 막어 해갖고 양말 구멍을 막고 이 책의 이야기가 끝납니다. 그리고 구멍이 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나오죠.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 막는 자와 뚫는 자가 이렇게 대치가 있었던 것. 두 번째, 구멍이 뚫린 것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것입니다. 느낀 것은 첫 번째, 어, 이 뚫는 자와 막는 자가 되게 신기한 것 같고요. 두 번째, 막는 게, 막, 뚫는 거와 막는 거가 이렇게 영역이 따로 구현되어 있는 게 신기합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막, 실제로 이게 가능할지 궁금하고요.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저도 이런 것들은 막을 게 필요하고 이런 것들은 뚫는 게 필요하다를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소개, 책 소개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이건 또 무슨 구멍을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막아야 하는 구멍과 뚫어야 하는 구멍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